어, 현타가 왔어요. 현타가. 마이너스가 너무 심해서 음, I wanna retire 벤입니다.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미국 주식. 잠깐 제가 마음이 급해서 어, 세수도 안 하고 <laughs> 세수도 안 하고 눈곱 없죠 지금. 일어나서 어제 밤에 나스닥이랑 이런 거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 많이 떨어진 것 같아서, 특히나 최근에 제가 SEDG 그리고 SUNRUN 그거 두 개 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이항 이런 것도 샀는데 어쨌거나 태양광 관련된 주식 두 개를 제가 사천 불 정도 샀는데 그게 어제 마이너스 십 퍼센트씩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아침에 보고 현타가 지금 잠깐 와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마이너스 특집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잠깐 정신 좀 차리고요. 제가 주식, 와, 잠깐 제 어카운트 먼저 보시고 시작할게요. 그러면요, 여기 계좌 보시면 이거 컴섹 어카운트인데 어, 삼만 육천백이십육 불. 그러니까 저번 영상에서 보시면은 이게 제가 여기 미리 계산해 놨는데 저번 영상에서는 삼만 칠천칠백십사 불이었거든요. 삼만 칠천칠백십사 불에서 삼만 육천백이십육 불 뺀 값이랑, 그 다음에 스테이크 계좌 들어가서 보시면은 지금 이게 칠천오백팔십육 불인데 저번에는 십 일밖에 안 됐어요. 십 일 전에 칠천팔백삼십일 불이었는데 총 이거 제가 플러스 마이너스 해보니까 마이너스만 유에스 달러로 천팔백삼십삼 불이더라고요. 유에스 달러로 천팔백삼십삼 불. 그럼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천, 천팔백삼십삼 불이면은 이천오백팔십사 불. Oh my god. 호주 달러로 마이너스 이천오백팔십사 불이 고작 십 일 안에 십 일 동안 이천오백팔십사 불이 나왔어요. 나스닥이랑 어제 이거 어디서 보면 되죠? investing 닷 컴 봅시다. 이거 어떻게 보는 거지? 아, 모르겠다. 넘어갑시다. 이거 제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보는지. 자, 그러면은 이거 다시 보면은 이거 보이시죠? 어제 SEDG 이거 solar 어 그 인버터에 이거 individual하게 넣는 회사인데, 아, 나는 이거 장기 투자지만 그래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는 하루 만에 너무하잖아. 안 그래요? 썬런도 지금 사자마자 계속 떨어져서 어제만 구 퍼센트 마이너스가 났어요. 이거 제가 얼마 넣었냐면은 총 이천 불, 이천 불씩 넣었었거든요. 이거 썬런 이거를 보시면은 이때 천구백육십육 불 넣었고, 근데 지금 천칠백 불이니까 거의 삼백 불 마이너스, 호주 달러로 삼백 불 마이너스예요. 하, 아니, 미국 달러로 삼백 불 마이너스예요. 미국 달러로. 그리고 SEDG 이것도 음, 이천구십오 불치 샀다가 지금 천구백오십칠 불. 와, 유에스 달러. 이게 왜 이럴까요? 그래서 지금 아침에 너무 속상해서 지금 영상을 급히 찍어봤습니다. 제가 이거 말고 저 호주 것도 있는데, 호주 주식 중에서 제가 최근에 산 것 중에서 spt, 그 다음에 Novonix, SELFWEALTH, 이거 공교롭게도 최근에 산 거는 다 마이너스예요. 아, Novonix는 다시 플러스로 지금 전환이 되었고요. 왜냐면은 일 불 때 일 불 일 센트에 제가 다시 들어가서 Novonix는 지금 다시, 어, 플러스고, 에스피티랑 그 다음에 셀프웰스는 들어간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마이너스예요. 근데 별로 걱정을 안 하고요. 뭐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어차피 장기로 들어간다고 생각해서 넣은 거니까 별로 걱정은 안 됩니다. 근데 제가 오 년 정도 장기 투자했는데 마이너스가 된 종목이 유일하게 한 개 있는데, 그게 알에이피라고 제가 저번 영상에도 보여드렸던 건데요. 이게 이제 뭐 하는 회사냐면은, 아니다, 이 뭐 하는 회사 별로 안 중요해요. 이거 그냥 바이오 회사인데 물렸어요. 오 년 전에 십 센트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게 거의 오십 센트 다 돼서 그때 오천 불 넣었었는데 오십 센트 거의 다 돼서 제가 팔았어요. 그래서 수익이 꽤 많이 좋았죠. 그러다가 익절하고 나서 나중에 이게 가격이 쭉 떨어지길래 아, 다시 한번 들어가야겠다 해서 삼십 센트에 제가 다시 들어갔어요. 그때 들어갔을 때 제가 이만 불을 넣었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정말 나락으로, 나는 지하라고 생각했는데 지하 밑에 불구덩이가 있는 거야. 그래서 그때는 정말, 그때가 아니라 지금도 아직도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이게 육천 불인가 칠천 불인데 장기 투자가 전부 다 다 잘 되는 건 아닙니다. 분명히 장기 투자로 이익을 본 부분이 열 개 중이라면 열 개 중에 아홉 개라고 하면은 한 개 정도는 장기 투자가 종목을 잘못 선택했을 때, 특히나 바이오주 같은 경우에는 종목을 잘못 선택했을 때 마이너스가 크게 날 확률이 많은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보는 능력이라든지 뭐 그런 게 떨어져서 그럴 수도 있지만은, 하여튼 육천 불, 칠, 육천 불, 칠천 불, 육천 불, 칠, 육천 불, 칠천 불 너무 큰 돈인데 아직까지 회복이 안 돼서 오늘은 그래도 한 아까 전에 보니까 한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던데 회복하려면 아직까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 그거 뭐죠? 제가 지난 영상 뭐 올렸더라? 배당금 바꾸고 그 다음에 이메일로 바꾸는 거, 그거 조만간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 제가 설명이 조금 약해서 그런지 이해 못하신 분들이 조금 있으신 것 같아서 제가 제 화면 띄워두고 하나하나 설정 바꾸고 그 다음에 재투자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재 안 투자, 안 재투자 하는 거 그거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메일, 어, 그러니까 레터로 안 받으시고 몰래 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 솔직히 있어요 없어요? 어쨌거나 그래서, 어, 레터를 이메일로 바꾸는 거 그런 거를 제가 하나하나, 어, 제 화면 띄워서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간단하게 넋두리 한번 해봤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얼마지? 마이너스가 총 미 달러 아까 천팔백삼십삼 불이 호주 달러 이천오백팔십일 불, 그리고 또 알에이피에서 마이너스 뭐 육천 불, 칠천 불 난 거 하면은 만 불이 지금 마이너스예요. 주식으로. 그렇습니다. 투자라는 게 많이 벌어들일 수도 있고 많이 잃을 수도 있고, 그래서 항상 공부하시고 저처럼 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바이.